지금 이 밤에 조용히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시다면 아마도 하루의 속도를 조금 내려놓고 계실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낮 동안 쌓였던 생각들이 천천히 가라앉고 급하게 결론을 내리려던 마음도 조금은 느슨해지는 시간입니다. 해야 할 일과 걱정하던 문제들이 잠시 뒤로 물러나고 그 자리에 조금 여유로운 침묵이 머무는 밤입니다. 이런 밤에는 미래를 서둘러 예측하기보다는 그저 가만히 바라보는 편이 더 편안할 때가 많습니다. 무언가를 결정하지 않아도 괜찮고 지금 당장 답을 찾지 않아도 불안하지 않은 시간입니다. 비트코인의 미래도 그렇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이야기들이 세상에 나와 있습니다. 가격에 대한 전망도 있고 앞으로의 변화에 대한 수많은 예측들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미래를 이야기하고 누군가는 조심스러운 태도로 위험을 경고합니다. 낮에는 그런 말들이 중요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인지 아니면 피해야 할 순간인지 빠르게 판단해야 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런 이야기들은 조금 멀어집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서두를 이유가 줄어들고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아도 괜찮아집니다. 숫자보다는 의미가 남고 속도보다는 방향이 떠오릅니다. 얼마나 빨리 가는지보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가 조금 더 또렷해지는 시간입니다. 비트코인도 얼마가 될지보다는 어떤 모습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지가 더 분명하게 느껴지는 밤입니다. 처음에 비트코인은 아주 조심스러운 실험이었습니다. 중앙이 없어도 신뢰가 작동할 수 있는지, 권위나 강제가 아니라 사람들 사이의 약속이 유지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작게 시험해 보던 시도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많은 관심도 없었고 굳이 이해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도 훨씬 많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조금씩 사람들이 모였고 기술과 개념을 천천히 이해하려는 시선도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가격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관심은 빠르게 커졌습니다. 기대와 욕심이 함께 섞이면서 비트코인은 투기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결과를 얻으려는 움직임이 집중되던 시기였습니다. 그 과정은 어쩌면 새로운 자산이라면 겪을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흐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은 다시 조금 다른 자리로 이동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눈에 띄는 움직임보다는 조용한 선택들이 쌓이는 방향으로 말입니다. 단기적인 기대보다는 긴 시간에 대한 신뢰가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쌓이는 자리입니다.
요즘 비트코인을 대하는 방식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빠른 판단과 잦은 매매보다는 천천히 보유하려는 선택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 않는 시간에도 비트코인은 조용히 자리를 옮깁니다. 눈에 띄지 않는 흐름 속에서 비트코인은 조금씩 거래소를 떠나고 있습니다. 거래소를 떠난 비트코인들은 다시 돌아오기보다는 그 자리에 머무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기 위한 자산이라기보다는 필요할 때까지 그대로 두는 자산에 가까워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흐름은 비트코인이 자주 꺼내 쓰는 자산이 아니라 그저 곁에 두는 자산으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하지만 분명하게 말입니다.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선도 조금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한때는 너무 낯설고 위험하다는 이유로 아예 멀리 두었던 곳에서 이제는 조심스럽게 자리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대체하려는 존재가 아니라 기존의 질서 옆에서 균형을 맞추는 역할로 말입니다. 완전히 의지하지 않아도 되고 완전히 외면하지도 않는 위치, 그 정도의 거리감이 오히려 오래 지속될 수 있는 힘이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급하게 믿으라고 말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받아들여질 수 있는 자리입니다. 미래 비트코인은 일상의 모든 결제를 대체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화폐가 되기보다는 필요할 때 떠올릴 수 있는 기준으로 늘 의식하지 않아도 되는 자산으로 자리를 잡아갈 가능성이 더 커 보입니다. 화폐의 가치가 흔들릴 때 설명하기 어려운 정책과 예상 밖의 결정들이 반복될 때 비트코인은 비교의 대상이라기보다 조용한 참고점처럼 그 자리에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지만 없어지지도 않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다만 한 가지 흐름만은 조용히 짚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미래 변화는 개인만의 선택으로 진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국가의 차원에서, 기관의 차원에서, 그리고 개인의 차원에서까지 비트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조금씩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직은 조심스럽고 확신보다는 관찰에 가깝지만 완전히 배제하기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이 애매한 구간이 지나가면 사람들의 행동은 대개 비슷해집니다. 필요 없다고 말하던 자산이 필요해 보이기 시작하는 순간 그때는 이미 많은 선택들이 조용히 끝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트코인은 누군가가 결심했다고 해서 갑자기 늘어나는 자산이 아닙니다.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은 항상 한정되어 있고 오랫동안 보유되던 비트코인은 필요해진 순간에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동시에 움직이려고 할 때에는 사고 싶어도 선택지가 많지 않은 상황이 자주 만들어집니다. 그때의 선택은 대개 늦은 판단이 되거나 비싼 대가를 감수해야 하는 경우로 이어지곤 합니다.
이것은 공포라기보다는 구조의 문제에 더 가깝습니다. 이런 이유로 비트코인의 미래는 갑작스러운 열광보다는 조용한 준비의 차이가 만드는 결과에 가깝다고 느껴집니다. 눈에 띄지 않을 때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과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볼 때 뒤늦게 따라가는 사람들의 차이. 그 차이는 어느 순간 가격보다 기준의 문제로 느껴지게 됩니다. 이 밤에 비트코인의 미래를 차분히 떠올리고 계시다는 것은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기준을 정리하고 계시다는 뜻에 더 가깝게 느껴집니다. 무엇을 믿을지, 무엇을 급하게 바꾸지 않을지에 대한 조용한 정리입니다. 오늘 밤에는 답을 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저 이 흐름이 있다는 것, 이 자리가 있다는 것만 마음 한편에 두셔도 충분합니다. 오늘의 밤에 듣는 비트코인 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라디오가 조금이나마 편안한 생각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밤에도 조용한 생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